안녕하세요. 양평 우리부동산입니다. 저는 지금 용문면 덕촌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거는 토지 면적이 총 175평, 도로지분 5평을 포함하고 있는 면적이고요. 그리고 건물은 46평으로 방 3개, 화장실 3개 넉넉하게 지어진 전원주택입니다. 지금 여기 용문면 덕촌리 용문산 가는 그 길가 쪽에 살짝 들어와서 있는 주택이고요. 그렇다 보니까 주변 상가들 걸어서도 이용이 가능하고 용문산 가는 쪽에 예쁜 식당들, 카페들 다 걸어서 이용이 가능하고 차량으로도 몇 분 걸리지 않는 접근성 좋은 위치에 있는 주택입니다. 지금 용문역하고는 차량으로 한 9분, 10분 정도 걸려요. 키로수로는 4km, 5km 정도 나오고요. 그리고 주변 상가들 이용하신 접근성은 꽤나 좋은 주택입니다. 여기 물은 마을 상수도를 사용하고요. 그리고 하수 처리는 정화조로 합니다. 오늘 하늘이 굉장히 예뻐요. 이 주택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전화 주시고 답사 미리 연락 주시고 보러 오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오늘 주택 땅 면적이 175평으로 넉넉한 주택입니다. 도로 지분이 참 7평이 포함되어 있어요. 아까 5평이라 잠깐 잘못 말씀드려서. 그리고 건물은 46평으로 지어진 주택입니다. 외부부터 쭉 둘러볼게요. 앞에 주차는 이쪽에 하시면 될 것 같고요. 2대가량 가능해 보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집이 있고 양옆으로 정원이 넓게 펼쳐져 있습니다. 토지 경계로 해서 경계목이 쭉 심어져 있고요. 군데군데 조경수도 심어져 있습니다.
양쪽으로 잔디 마당이 있어서 활용하실 수 있는 면적이 꽤 많이 있어요. 그리고 주택 앞쪽은 나무 데크가 아니라 다 돌데크로, 현관부터 거실 앞쪽까지 다 돌데크로 되어 있습니다. 오일스텐 칠하시거나 관리하실 면적이 거의 없어요. 아예 없다고 봐도 될 정도로 나무 데크는 없고 관리하실 편하게끔 다 이렇게 돌데크로 사방을 다 하셨어요. 보통 거실 앞쪽에만 살짝 돌데크 하시는데 여기는 뺑 둘러서 다 돌데크 깔아 놓으셨습니다. 여기 요 공간에 텃밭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쪽에서 바라본 마당 쪽 모습이고요. 오늘 하늘이 진짜 예쁘네요. 여기 비어져 있는 공간은 텃밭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쭉 더 돌아보겠습니다. 이쪽은 잔디, 자갈마당. 쭉 돌면 현관 입구 쪽으로도 바로 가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 거의 평지에 위치해 있는 주택이에요. 그리고 이 주택하고 그 옆에 있는 주택 보이시는 두 개를 한 번에 지으셨습니다. 오시게 되면 두 개 다 보여드릴 수 있으니까 똑같이 지으셨다고 해요. 그래서 두 개 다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집으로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주택 내부로도 들어가 보겠습니다. 주택 내부 들어가 보면 아래쪽에 수납장 낮게 있고요. 요 위쪽으로도 수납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전체 신발장 엄청 커요. 문이 6개짜리 신발장이 들어가 있고 일부 수납으로 사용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수납장이 이쪽에도 쭉 다 있고 우측에도 있고 아래쪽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앞쪽에 전실 공간이 있고 앞에 중문이 3단 유리 중문 들어가 있고요. 바로 이렇게 시원한 거실이 보입니다. 들어가면 거실 공간 상당히 널찍하고요. 위에 층고가 굉장히 높아요. 2층까지 연결되어 있는 높은 층고로 시원한 느낌이고 양쪽으로 창이 있어서 답답하지 않습니다. 위쪽도 다 창을 다 이렇게 열어두셨고요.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 주방이 있습니다. 기역자 주방에 가운데 아일랜드 식탁이 배치가 되었고요. 위쪽으로 예쁜 조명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3구 가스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요 문, 주방 옆에 문 통해서 석재 데크 쪽으로 나가서 요쪽 앞에서 바베큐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측에 세탁기 놓는 공간 이렇게 있고 위쪽도 수납을 활용하시게끔 선반을 주셨어요. 그리고 여기도 수납장 짜져 있습니다. 난방을 기름 LPG 보일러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보니까 가스레인지가 들어가 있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1층에 거실 화장실, 샤워 파티션 들어가 있는 화장실 있고요. 1층 안방 있습니다. 바로 옆에 널찍한 안방이고요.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으로 들어가 보면 드레스룸 공간, 붙박이장 쭉 짜져 있고요. 여기는 시스템 행거가 되어 있습니다. 공간이 여기 살짝 더 있어서 요 자리에다가 뭐 수납장 같은 거, 화장대 같은 것도 놓으셔도 될 것 같고요. 바로 우측에 안방 화장실, 욕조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욕조는 이동식 욕조라서 원치 않으시면 빼셔도 될 것 같습니다. 1층 공간 지금 다 보여드렸고요. 거실 쪽에도 여기 입구 쪽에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요 옆쪽으로 창고 공간 조그맣게 있습니다. 생각보다 널찍해요. 안쪽으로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1층에 거실, 주방, 방 하나, 화장실 2개 이렇게 있고요. 이제 2층 공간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나무 계단 통해서 2층으로 올라갈 수 있고 2층 쪽도 답답하지 않게 다 전체를 이렇게 창으로 처리를 하셨어요. 계단 쪽에서 구름도 볼 수 있고 주변 전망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2층 공간 올라오면 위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거실 위쪽 공간이 2층에서 바라 보입니다. 여기 벽 같은 경우는 선반을 두셨고요. 그리고 2층에 싱크대 공간 있습니다. 이거 하이라이트 설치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양쪽으로 방이 있어요. 여기 2층 방, 붙박이장 한쪽 벽에 가득 들어가 있고요. 슬라이딩 방식이라서 앞쪽에 침대 놓으시고 해도 동선에 걸리지 않습니다. 주변 전망이고요. 여기 근처에 하천이 흐르고 있는데 이 방에서 보이네요, 물이.
그리고 2층 싱크대, 상부장, 하부장 꼼꼼하게 들어가 있고 바로 맞은편에 2층 화장실이 있습니다. 해바라기 수전 벽 쪽으로, 우측 벽 쪽으로 되어 있고 세면대 도기 들어가 있고요. 바로 옆에 이제 마지막 방입니다. 이 방은 살짝 작은 감이 있긴 하지만 작은 방으로 쓰시기에는 크게 작은 방은 아닙니다. 민트색으로 도배가 되어 있고요. 예쁜 조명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옆쪽으로 발코니 공간 있는데요. 베란다 공간 상당히 널찍합니다. 주변 전망도 보실 수 있고 저쪽에 물도 보이네요. 이제 다시 밖으로 나가볼게요. 네, 도로 쪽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여기 뻥부터 접근성도 굉장히 좋은 곳에 위치해 있고요. 경사도 전혀 없는 평지입니다. 그리고 마당과 2층 쪽에서 마당에서 물소리가 계속 들리고 2층 작은 방 한쪽에서 하천이 보였어요. 그래서 하천 쪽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한 걸어서 1분 남짓이면 바로 앞에 시원한 물소리가 들리고 시원한 물 보실 수가 있고요. 좀 조금 더 빨리빨리 가보겠습니다. 주변에 예쁜 전원주택들 드문드문 들어가 있습니다. 걸어서 1분 정도면 이렇게 멋진 하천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 길로 산책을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맑은 하천이 흐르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전망이 너무 좋네요. 이 집으로부터 각종 생활편의시설까지 거리는 하단에 제가 자막으로 안내해 드려 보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양평우리부동산 홍진아 수장이었고요. 구독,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